매일 묵상 24년 11월 12일 화요일 성적 타락과 방탕에 대한 경고. 잠언 5장 1절에서 18절 말씀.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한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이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성도답게 성적 타락과 방탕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정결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잠언 5장 4절의 쑥은 3절의 꿀과 대조를 이룹니다. 비유적으로 슬픔, 심판 등을 상징합니다.
세상은 성적 문란함과 방탕을 마치 문화와 유행처럼 포장합니다. 그 자극과 유혹이 얼마나 강한지 수많은 사람이 거기 넘어가 고통을 겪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성적 타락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첫째, 성적 범죄의 속성을 알라. 성적으로 타락하지 않으려면 그 죄의 속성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적 유혹은 달콤하고 매혹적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유혹에 넘어가면 죽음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한 비참한 결말을 직시하는 것이 지혜이며 그 지혜가 있어야만 악한 길에서 떠나 정결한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둘째, 성적 타락의 대가를 알라. 성적 유혹에 빠져 타락의 길로 걸어가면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성적 방종은 육체적, 영적 쇠락과 질병을 불러옵니다. 그런 인생에는 후회와 한탄만이 남을 뿐입니다. 성적 유혹을 뿌리치는 것은 누구에게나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아예 유혹의 자리 근처에도 가지 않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셋째, 결혼 안에서 기쁨을 누리라. 하나님은 사람에게 부부관계 안에서 성적 만족과 즐거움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배우자와 육체적 관계로 얻는 기쁨은 커다란 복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배우자의 아름다움과 매력에 집중하며 즐거워하십시오. 그래야만 성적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성도의 거룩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신은 성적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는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누구라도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느 때라도 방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성적 범죄의 대가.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은 마치 필연적인 동반처럼 함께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우상인 바알과 아세라는 극히 음란한 행위로 제사 드릴 것을 요구하는 성적 타락의 신들이었습니다. 사람이 성적인 죄를 지으면 반드시 그의 신앙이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의 경우는 영적인 능력, 영적인 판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성적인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 경우 구원의 기쁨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난 뒤에도 이 땅에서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성적 일탈로 얻을 수 있는 것은 혹독하고 불행한 결과뿐임을 기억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유혹의 자리에는 접근조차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